변압기 보호시설입니다. 보호장치. 내부 고장 시 몇 케이브이? 오천, 오천 케이브이에이 이상에서 일만, 일만 케이브이에이 미만일 경우 뭘 시설합니까? 경보장치, 장치 또는 자동 차단, 자동 차단 장치를 시설해야 됩니다. 그 용량이 만 케이브이를 넘을 경우 이상일 경우 시설은 자동 차단 장치만 가능합니다. 자동 차단 장치만 된다. 탄행식 변압기의 경우 냉각장치 고장 시 경보 장치를 시설해야 됩니다. 시험에 잘 나오죠. 이것도 경보도 잘 나오고 이렇게 익혀둡니다.